いや、 모고몽이랑 같이 외식을 나왔습니다. これがね、ステーク한상?
어, 음,
前食べたのは確かこれがなんか、なんとか한상だと思うけど。
음, 이런,
あ、풍립 한상 이런 거.
어, 맞아요.
그치.
음,
혹시 모둠 한상이랑 목살 한상이랑 뭐가 다른가요?
네,
どうする？
どっちでもいい。
どっちでもいい。
어.
그럼 모둠 하나, 예, 모둠 하나 부탁드리고요.
모두만 상이실까요? 모두만 상에서 혹시 여기 빵을 제하시고 필라프, 파스타, 리조또 가능하세요.
필라프는 새우 필라프로 하나 부탁드립니다.
새우 필라프 맞으실까요?
네네. 그 다음에 제주 한라봉 에이드 하나 부탁드릴게요.
한라봉에다 하실까요?
네. 모고몽에게 고프로를 선물해줘서 저는 핸드폰으로 주문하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는 이 고프로로 동영상을 많이 찍을지도 몰라요.
네, 많이 찍어주세요.
네, 찍어야 돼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한라봉에다 먼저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アドバイスだ。飲んでみて。
うん。すごいよ、これ。
これ、さっき見たらさ、リフィルもできるらしいよ。この飲み物とか。前、両方一つずつやって、リピルっていうか、残して帰ったじゃん。
うん。うん。うん。
リフィルもできるらしいです。
오빠도 먹어볼래?
はい。うん。うまい。
すごいね。
うまいね。
ハラボの味するよね。
うん。
와, 진짜 커요.
砂糖か な。砂糖かな、蜂蜜かな、わかんないけど。
음. 여기에 한라봉 있습니다.
모고몽 씨가 고프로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모고몽 씨도 IT 대신 되는 겁니까?
음. 음. 되고 싶지만 그렇게 쉽게 될 수 없어요.
내일 새로운 아이폰이 나온대요.
그래서
고마워요.
오빠 지금도 아이폰 쓰고 있잖아요. 그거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필요 없어요. 나는 고프로를 手に入れて, 오빠는 何も手に.
고맙습니다.
이제 볼까요? 만나본다. 쪽에?
아니, 大丈夫。いきます。うん。めっちゃうまいですね。
はい. 많이 드세요.
오빠도.
はい.
음.
맛있다.
음.
우리 요루 산낙지 먹을까?
아니, 괜찮아요. <laughs>
이거 먹고 집에 가서 산낙지 사서 먹자.
아니요, 배불러요. <laughs> 음. 음.
다 먹었습니다. 모고몽 씨가 더 먹고 있군요. 고기 한 상도 다 먹었고 필라프도 다 먹었고 한라봉 주스도 다 마셨습니다. 모고몽 씨가 다 먹었습니다. 갈까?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아, 오빠.
고마워요. 응.
멘트 뭔데요?
帰ろうか。
음.
はい、せーの。